9월 중순부터 10월 중순까지 한 달가량 한 10,000박스, 한 2만 킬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완숙된 다음에 따야 돼요. 거봉 다른 이제 포도들은 따다 놓으면 숙성이 좀 된다 그러는데 이 샤인은 숙성이 안 되더라고요. 완숙돼서 우리는 18브릭 이상 돼야지 포도를 이제 수확을 합니다. 4년 전에 유황패드 나오기 전에 그냥 이제 콘티에다가 저장을 했거든요. 근데 한 11월 달까지는 괜찮았는데 12월 크리스마스 앞두고 출하를 하려고 그랬는데 많이 부패된 거예요. 한 3분의 1은 부패돼서 상품 값어치도 없고 아주 다 버렸다고 봐야죠. 보관할 때는 이제 유황패드를 해서 규격대로 10kg 정도 담고 콘티박스다. 이제 교육을 받으러 갔는데 이제 유황패드 회사에서 나와서 설명을 해주고 농업진흥청에 계신 그 교수님이 유황패드에 대해서 그나마도 교육을 해주셔서 4년 전부터 이제 유황패드를 이제 그때부터 사용하게 되었죠. 장기간 이제 구정 설까지, 설 명절까지 갈 수가 있고 또 신선도도 좋았죠. 줄기도 마르지 않고 꼭지도 안 마르고 갖다 놓으면 금방 수확한 것 같다고 얘기들 하시더라고요. 유황패드 사용을 하고 나니까 한 5개월 정도 더 이제 연장해서 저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매출을 많이 늘어났죠. 한 70% 이상은 여기서 2kg에 한 12,000, 13,000원 받거든요. 근데 크리스마스나 설 명절 다니는 이제 한 2kg에 25,000원, 3만 원씩 받으니까요. 출하를 내가 원하는 때 할 수 있어서 좋은 가격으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반응 엄청 좋죠. 바로 따온 것 같다고 얘기하고요. 또 당도 맛이 좋다고 그래요. 당도 향도 있고. 설명을 하실 때 기준에 쓰시는 분들이 10kg 이제 포장 저장을 할 때 유황패드를 한 장 넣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근데 두 장을 저는 넣어보니까 더 신선도도 좋고 더 오랜 기간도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유황패드를 두 장씩 넣습니다. 10kg에.
처음에 숨쉬는 저장 비닐을 콘티박스 안에 넣습니다. 다음에 완충 패드를 넣습니다. 그리고 습지를 한 장 넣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포드를 넣는데 지그재그로 이제 우리는 6개를 바닥에 6개를 넣습니다. 습지를 한 장 올려놓고요. 그리고 유황 패드를 넣는데, 유황 패드가 인쇄된 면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2장 넣습니다. 마무리는 절대 묶지 마시고 이렇게 여며 주시면 되겠습니다. 10kg짜리 콘티에 이제 유황 패드를 한 장 쓰면 1,620원이 들어가고 두 장 쓰면 2,620원인데, 그거를 지금 팔면 한 콘티 10kg에 한 10만 원 정도 수입을 보는데, 판매 가격인데, 우리가 원하는 가격, 원하는 날짜에 내가 팔면 가격대가 20만 원대로 받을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권장을 해주고 싶습니다.